황반변성은 노폐물이 쌓여서 어, 혈관 속에 찌꺼기, 드루젠이나 노폐물이 쌓여서 어, 시신경 쪽에 혈액 공급이 잘 안되면서 허혈성 시신경 위축을 가져오는 것이 건성입니다. 건성 황반변성. 습성은 산소 영양분 공급을 위해서 이상 조직이 자라나서 신생혈관이 생기는 것을 습성, 그러면서 출혈과 부종을 동반하는 것을 습성 황반변성이라고 합니다. 일본에 쓴 책들을 많이 보면 일본의 의사들은 혈액순환을 생명의 근본으로 얘기합니다. 혈액이 맑아야지 온몸이 건강하다. 당연히 맞는 말이기도 하고 일본은 틀린 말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휘발유만 많으면 자동차가 건강하다, 자동차가 잘 간다, 그 얘기는 마찬가지니까. 자동차는 휘발유만 가지고 잘 가질 않습니다. 배터리가 있어야 됩니다. 밤새도록 이 헤드라이트 켜놓고 배터리가 나가버리면, 방전돼 버리면, 휘발유통에 휘발유가 꽉 들어있어도 배터리가 이 방전돼 버리면 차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사람도 아무리 많이 먹고 아무리 영양가 있는 거 먹고 아무리 맛있는 걸 먹고 좋은 걸 먹어도 에너지가 부족하면 휘발유 많고 움직이지 않는 차처럼 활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맛있는 거, 좋은 거, 건강한 음식을 먹는 거 함께 하늘의 기운을 많이 마시는 거, 청기, 하늘에 있는 산소와 공기와 하늘에 떠다니는 에너지를 가장 많이 흡수하는 운동이 뭐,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운동입니다. 운동. 내가 가만히 있으면 기초대사량만 움직입니다. 일 분에 칠십이 번, 맥은 열여덟 번. 가만히 있으면 내가 쓸 수 있는 최소 내 생존을 위해서 필요한 대사만 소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운동을 하게 되면 맥박이 백십 번, 백이십 번, 백삼십 번 빨리 뛰게 되고 호흡도 빨라지면서 더 많은 양의 산소를 받아들이게 되고 내 몸의 노폐물과 찌꺼기를 땀이나 소변으로 확 많이 배출하게 됩니다. 운동하면서 땀을 나게 됩니다. 아, 아무리 추운 날씨에도 반바지 입고 그냥 런닝만 입고 막 운동해도 좀 지나면 땀이 흠뻑 젖으면서 내 몸의 노폐물과 찌꺼기가 땀을 통해서 배출이 됩니다. 그러지 않을 때는 우리는 더울 때, 더울 때 체온 조절을 위해서 땀을 나고 추울 때는 땀구멍이 닫히면서 막 오돌도돌 떨게 되고 그냥 자기 생존을 위해서 체온 조절을 위해서 땀을 내거나 이렇게 하게 됩니다. 아, 더운 거, 아, 더워. 그러니까 땀 나는 겁니다. 체온 조절을 위해서. 그런데 자기가 노폐물, 우리가 혈관 내에 주된 성분이 혈액과 수분입니다. 수분이 칠십 퍼센트입니다. 수분이 오염이 됩니다. 물이라는 건 흐르지 않으면 또 천천히 흐르게 되면 물이 고여 있습니다. 그러면 강가에 물이 고여 있는데 물이 흘러가, 흘러가질 않습니다. 그 물은 죽은 물입니다. 바닷물입니다. 바닷물이 고여만 있습니다. 그것도 죽은 바다입니다. 사해라고 그럽니다. 사해. 사람 피도 이렇게 순환이 안 되고 고여만 있습니다. 물이 독소가 생기고 물이 썩습니다. 피도 마찬가지입니다. 흐르지 않는 피와 흐르지 않는 물은 몸에 피는 어혈을 만들고 물은 수독이라고 해서 독소를 만듭니다. 그것을 빠르게 흐르게 하는 방법이 운동이고, 독소가 있는 것을, 물이 독소가 섞여 있는 것을 밖으로 배출하는 방법이 땀과 소변입니다. 소변, 대변, 땀, 내 몸의 독소를 내보내는 방법. 그래서 운동은 청기, 하늘의 기운을 받아들이는 적극적인 방법. 적극적인 방법이며 더 많은 것을 받아들이는, 공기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더 많은 호흡을 하게 됩니다. 호흡을, 운동을 통해서. 운동을 통해서 많은 호흡을 하고 근육을 움직임으로 인해서 혈관 내 노폐물과 찌꺼기를 털어내게 되고, 근육이 움직여야지 혈관 내 혈관 벽에 쌓여있는 지방과 설탕 덩어리가 털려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뜨거운 물을 먹게 되면 털려 나온 것들이 소변, 땀, 대변으로 배출이 됩니다. 엄청난 이득이 있는 겁니다. 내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고 기름진 거 먹어서 혈관벽에 당뇨, 고혈압이 막 이로 인해서 막 찌꺼기가 서 있고 막 그런 것들이 이 일 년, 이 년 쌓이면서 막 부패되고 가스가 차고, 우리가 냄새, 우리가 방구 냄새는 누구나 압니다. 근데 혈관 내에 얼마나 독소가 많은 냄새가 부패가 되면 얼마나 냄새가 심하겠습니까? 그 냄새를 털어내고 깨-, 따뜻한 물을 먹고 하면서 소변, 대변으로 품어내는 겁니다. 우리가 질병이 걸린 사람들은 특유의 냄새들이 있습니다. 위장이 안 좋은 사람, 방광이 안 좋은 사람, 폐병을 앓는 사람, 암 환자, 암, 암도 위장암, 간암, 췌장암, 또 노인 특유의 냄새, 다 이렇게 이 총각 냄새, 다 이렇게 이 특유의 냄새가 있습니다. 냄새라는 것은 혈액에 있는 피와 물이 냄새가 작용되는 거, 아, 이것이 오염이 어떻게 되는지, 간암에 의해서 오염이 됐는지, 위장암에 의해서 오염이 됐는지, 췌장암으로 인한 오염인지, 그 독소의 성질에 따라서 다른 냄새를 나게 됩니다. 아, 뭐 비린내가 나요. 막 비린내가 나요. 썩은 내가 나요. 음식 썩은 내. 어떤 사람은 비린내가 나고, 어떤 사람은 어, 냄새가 다 틀립니다. 그래서 질, 환자들이 있는, 특히 이 질병이 심한 사람들, 암 환자 병동이라는 데 가면 특유의 냄새가 굉장히 심합니다.
혈액의 냄새고 피부에서 밖으로 자꾸 이렇게 혈액 이 냄새가 밖으로 품어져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운동을 하면서 땀을 배출하게 되면 그 독소를 다 배출하는 거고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서 하늘의 기를 받아들인다는 거, 그런 의식이 있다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황반변성과 루푸스 질환, 또 갑상선 질환, 갑상기능 항진이 있고, 또 백내장과 어, 건성 황반변성 있는 질환에 대해서 또 그 건강법에 대해서 이어 설명했습니다. 구독자 감사합니다.